마음 지친 학생들을 위한 이야기 마음건강 상담소의 진행을 맡은 허우철입니다. 오늘은 학생들의 건강한 마음을 지켜줄 맑은 눈의 전문가 이광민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맑은 눈의 전문가라는 게 여전히 계속 이렇게 저한테는 익숙하지 않지만 오늘 주제가 중이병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중이병을 그래도 아직까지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정신과 의사 이광민입니다. <laughs>
네, 원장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사춘기 청소년 발달 과정의 일부이자 모든 우리나라 국민이 알고 있는 중이병에 대해서 네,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그렇죠.
원장님은 성인과 청소년 상담할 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까요? 그런 기준이 있으실까요?
음, 일단 이래요. 성인에게는 조금은 뼈 때리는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성인은 내가 모든 걸 다 감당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가 잘못된 거든 스스로가 잘하는 거든 스스로에 대해서 바라볼 수 있는 객관적인 눈이라는 게 정말 중요해요. 하지만 청소년은 좀 다르죠. 청소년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그걸 키워가는 과정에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 처음부터 뼈 때리는 얘기를 하면은 상처받아요. 상처를 훨씬 크게 받아요. 그래서 그 입장에서 좀 더 생각해 주려고 많이 애를 써요. 그러면서 그 눈을 키우려고 하는 거죠. 안에서 같이 대화를 하다 보면 아, 내가 선생님한테는 이렇게 보일 수도 있겠구나를 자연스럽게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어른들한테는 이혼숙려 캠프에서 얘기하듯이 조금 이렇게 뼈 때리게 얘기를 하는 거죠.
저번 시간에 현준 학생도 아마 원장님 얘기 듣고 부모님과의 대화를 본인이 생각해 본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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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누구나 겪는 청소년기, 한 시절로 참 좋게 추억되면 좋겠지만 이 시기를 사실 잘못 보내면 주변 사람들과 가족, 친구들과 아주 극한 상황에 치닫는 경우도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보내준 사연을 읽고 중이병 속에서 나다움을 찾는 방법에 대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첫 번째 사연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첫 번째 사연은 원장님께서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네.
중이 여학생이 보내준 사연입니다. 우리 반엔 다들 자기들끼리 어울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림 좋아하는 애들은 점심시간마다 모여서 놀고, 공부 잘하는 애들은 시험 끝나면 같이 공부 얘기하고, 다른 애들은 점심시간마다 서로서로 몰려다니면서 웃고 떠들고 그래요. 근데 저는 어디에도 잘 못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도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고 아이돌도 좋아하는데 누가 싫은 것도 아닌데 막상 다가가려면 어색하고 말 걸 타이밍도 잘 모르겠고요. 친구들 사이에 끼려고 좋아하는 척 하려고 했던 적도 많아요. 그리고 항상 잠깐 있다가 알아서 제가 빠져버려요. 제가 빠져도 아무도 눈치 못 채는 것 같고, 그래서 그냥 혼자 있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요. 항상 겉도는 느낌이 들고 우리 반에서 제가 갑자기 없어져도 아무도 신경 안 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 약간 이렇게 마지막에 좀 마음이 좀 이렇게 좀 슬프다.
음, 마무리가 그렇네요. 네.
어떡해.
중이 친구가 보내준 사연으로 알고 있는데 원장님, 이게 중이병이라고 하잖아요.
진짜 병이 아닌데 이게 병이란 말이 생긴 이유가 있을까요? 이렇게 뭔가 계속 혼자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거 보, 그것 때문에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인사이드 아웃 투를 보면 이제 중학교를 넘어가면서 아이들이 부모랑과의 관계, 딱 이렇게 둘과의 관계에서 제삼자가 등장해요. 친구. 그리고 이 친구는 사회를 뜻해요. 그러면은 나는 이때까지 이 집안 내에서 부모님과 나만 있었다면 갑자기 사회라는 또 다른 대상의 눈치를 봐야 되는 거죠. 그 순간 뭐가 튀어나오냐? 불안이 튀어나와요. 그러니까 불안이가 나오잖아요. 이 불안이가 생겨있는 상황에서는 내가 어느 순간 신경 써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아져 버려요. 여기에도 맞춰야 될 것 같고 저기에도 맞춰야 될 것 같고, 근데 이걸 또 안 되면 어떡하지, 저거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것 자체가 사람의 마음을 막 뒤흔들어놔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막 여기에 맞췄다가 안 되면은 또 막 상처받기도 하고, 그럼 이게 어디로 튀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때로는 부모님 안에서 좀 여유 있게 의지하면서 지내고 싶다가도 아니야, 나는 이제 사회에서 나만의 길을 걸어갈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이 상태를 우리가 중이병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말씀해 주시기도 한 것 같은데 뭐 중이병의 좀 특징이라는 게 또 있을까요?
중이병의 특징은 이때부터는 드디어 이제 또래 관계에 대한 집착, 또래 관계에 대한 염려, 걱정 이런 것들이 같이 생겨요. 이거 두 가지가 같이 생기는 거예요. 또래 관계에 대해서 지금 사연 준 것처럼 또래 관계 집단에 강하게 이렇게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있다가도 여기서 밉보이면 어떡하지? 여기서 내가 적응을 잘 못하면 어떡하지? 내가 인정 못 받으면 어떡하지? 친구들한테 따돌림 당하면 어떡하지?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이 같이 있으니까 이 중간 어딘가를 계속 헤매게 되죠. 이게 이제 중이병에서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고, 그거를 이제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아니 뭐 친구란 뭐 물론 중요한 거긴 하지만 너가 그렇게까지 막 끌려다닐 건 아닌데 싶은 마음에 막 잔소리를 하다 보면 부모님하고도 다 들이붓는 거죠.
친구랑 이렇게 지내거나 그만해도 돼 이러면은 엄마 뭘 알아!
어.
이게 여기서 나오는 거군요.
나한테는 이게 중요하다고! <laughs>
뭔가 원장님도 약간 중이병 있으셨을까요? 저희 때는 사실 중이병이란 말이 없었던 걸로 기억하긴 하는데.
아, 그래요? 네. 중이병이 사춘기랑 거의 동일하죠. 질풍노도의 시기라 그러잖아요. 부모님과의 어떤 융합에서 벗어나서 나만의 영역을 찾아내려고 하는 시기가 결국에는 이 사춘기고 중이병으로 연결되는 거거든요. 근데 중이병, 사춘기를 되게 늦게까지 했죠. 지금까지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또래 관계가 되게 좀 적었어요. 저는 또래 관계에 대한 게 조금 많이 부족해서 그냥 혼자서 약간 겉도는 듯한 느낌? 오늘 사연 준 친구의 마음은 저는 전적으로 이해하는 게, 저는 체육 시간이 되면은 다른 애들 막 축구하고 막, 막 공 차고 놀 때 저는 저 구석탱이 해가지고 개미들이랑 이야기하면서 지냈다니까요. 어딘가에 섞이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중이병이 늦게 오죠. 왜냐하면은 또래 관계의 중요성이 그만큼 늦게 생겨버리니까요. 그게 지금까지 이어지는 걸지도 몰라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막 이런 데 나와가지고 사람들 눈치 이렇게 보고 있으면서 막 이렇게 사람들한테 끌려다니는 걸지도 모르고요.
그게 약간 뭐 흔히 말하는 오춘기?
오춘기, 사춘기, 오춘기 뭐 이러잖아요.
이걸 보고 계신 이제 학부모님들, 부모님들한테도 친구 관계로 고민하고 있는 자녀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라고 할까요? 좋은 말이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래도 결국에는 지금 사연 주신 친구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제 다른 친구들하고 잘 어울리고 싶고 나도 이렇게 같이 무리 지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같이 나누고 싶고 끈끈하게 그 소속감을 가지고 싶은데 그 어디에도 끼지 못하는 거잖아요.
네.
또래 관계를 부모님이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부모님이 야, 너 누구랑 좀 친해져 봐봐. 누가 공부를 잘하니까 쟤네들이랑 좀 같이 좀 잘 지내봐봐. 이렇게 하는 거는 아이의 주관성에 부모님이 개입을 하는 거잖아요. 특히나 또래 관계, 친구 관계는 아이 스스로의 몫이에요. 근데 그거를 부모님이 개입을 해가지고 너 이런 친구들이랑 친하게 지내고 이런 친구랑 친하게 지내지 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아이로 하여금 자기 주체성을 부모님이 훼손시키는 것과 유사하거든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중이병의 특징은 내 방식대로 무언가를 하고 싶어하는 의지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때예요. 근데 거기서 부모님이 이래라 저래라 해? 그러면은 아이들은 더 반대 방향으로 튀죠. 그게 이제 청소년기의 반항 같은 거거든요. 누구랑 놀지 말라 그러면은 걔네들은 더 놀고 싶어해요. 그런 개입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오늘 사연 준 친구는 저희 어린 시절도 많이 투영이 돼서 이야기해주고 싶은 게 있다면 이런 거예요. 제가 이렇게 저 스스로를 어린 시절 돌아봤을 때 같은 반 안에도 그룹이 여러 개가 존재하죠. 근데 항상 거기서 내가 들어가고 싶어하는 그룹은 소위 말해서 잘 나가는 친구들 그룹이에요. 인기 많고 재밌고 뭔가 화려해 보이고 그런 모임이 눈에 먼저 들어와요.
음, 네, 네,
그리고 그 모임에 들어가지 못하니까 내가 소외당하고 있다라고 느끼는 거거든요. 이 반 안에는 이 모임만 있는 게 아니에요. 친구들은 여러 그룹이 있어요. 근데 나는 이 안에서 선망의 대상만 바라보면서 아, 나 저 친구랑 친해지고 싶은데 쟤랑 친해지기가 어려워만 보면 나는 계속 뭔가 이렇게 소외당한 채 스스로에 대한 인식을 고립으로 가져가게 되는 거예요. 막상 보면 다른 친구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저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개미랑 같이 놀던 애라고.
네.
근데 거기서 친구가 생긴 계기는 제가 개미랑 같이 대화를 나누고 있을 때 그 누군가가 옆에서 같이 개미랑 같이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전에는 제가 이 친구가 눈에 안 들어왔어요. 근데 어느 순간 딱 보니까 어, 이 친구가 눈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얘기를 나눠봤는데 통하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바라봤던 그 화려한 친구, 인기 많은 친구보다는 나랑 말 잘 맞고 나를 더 이해해 줄 수 있는 이 친구가 저한테는 더 단짝 친구가 되게 되는 거죠.
제가 지금 이 사연 좀 친구한테 이야기해주고 싶은 건 주변을 한번 좀 돌아봐봐. 음. 너가 필요한 또 다른 친구가 있을지도 몰라 라는 걸 꼭 얘기해주고 싶은 거죠.
이 친구가 꼭 이 영상을, 사연도 보냈으니까 이 영상을 보고 주변을 한번 돌아봤으면 네. 좋겠네요. 진짜 정말 뭐 원념적인 질문일 수도 있는데, 그러면 학창시절 아이들한테 친구라는 존재가 갖는 의미는 진짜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떤 의미일까요?
중학교 시절을 얘기한다면, 고등학교 때부터는 좀 달라지겠네요.
네, 오늘의 주제니까요.
중학교 시절을 이야기한다면 친구의 의미는 부모님한테 얘기 못하는 걸 나눌 수 있는 유일한 대상. 고등학교로 넘어가면 그게 좀, 좀 옅어져요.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알거든요. 친구한테 얘기해봤자 별 의미가 없구나. 그래서 부모님한테 필요한 부분은 부모님한테 얘기하고 친구랑 나누고 친구랑 나누고 이렇게가 되는데, 중학교 시절에는 나만의 비밀이라는 걸 가지고 싶은 시기예요. 부모님한테서 떨어지려고 하기 때문에 부모님을 밀어내고 그거를 나만의 어떤 소중한 대상과 우리만의 비밀로 좀 간직했으면 좋겠다에 대한 욕구가 올라올 시기거든요. 그리고 그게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에요. 아, 내 속마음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 우리만의 비밀 이런 게 있다 그러면 그거는 그때 당시에 필요한 친구인 거죠.
비밀을 나눌 수 있는 친구가 그때 형성되는 거군요.
그리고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엄마 아빠 욕도 좀 같이 하고 <laughs> 선생님 욕도 좀 같이 하고.
중학교 때 친구라는 의미를 저도 한번 다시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다음 사연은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사연입니다. 이것도 중이 친구가 보내줬네요. 저는 중이 여자입니다. 요즘 집에 가는 게 점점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부모님은 항상 자매네요. 저와 언니를 비교하세요. 언니는 뭐든 다 된다고 하시는데 쉽게 허락해 주시는데 저는 작은 실수만 해도 혼나고 늘 엄격하게 대하십니다. 진짜로요. 진짜로요를 붙였습니다. 부모님이 언니랑 비교하며 말씀하시는 걸 들을 때마다 제가 믿음을 받지 못하는 존재 같고 부족한 사람처럼 느껴져요. 솔직히 저도 노력하고 싶은데 항상 부족하다고 하시니 자신감은 점점 사라지고 오히려 더 반항심만 생기는 것 같아요. 언니도 불편해지고 그래서 자꾸 예민하게 반응하게 되고 부모님이 제 이름만 불러도 너무 기분이 상하고 반응하기가 싫습니다. 집에 있어도 편하지 않고 부모님과 말할 때도 답답하고 자꾸 집에 안 들어가고 싶어져요. 이런 마음을 누구에게 털어놓을 수가 없어서 답답하고 어느 때는 화도 나고 무섭기도 하고 그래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사연을 주셨네요.
어렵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laughs> 저는 집에 안 들어가고 싶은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이거 원인이 누구한테 있는 것 같으세요?
아...
이 친구한테 있을까요?
저는 반반일 것 같은데 이 친구인 것도 있고 어머니, 아버지, 부모님일 가능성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한 육 대 사?
저는 언니 때문이라고 봐요.
진짜요?
아니, 언니가 부모님 말씀을 너무 잘 듣는 거예요.
아...
언니가 사고를 좀 쳐줘야지 동생이 편한데 <laughs> 언니가 부모님 말씀을 너무 잘 듣는 모범생 아이니까 부모님의 기준이 언니한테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무서운 게 엄친딸 엄친아잖아요.
엄마의 기준은 무조건 모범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럼 난 항상 엄마의 기대치에는 부족한 자녀가 되기 때문에 항상 비교당하고 거기에 실망하는 모습으로 보여지게 되고 계속 주눅 들게 되는 거거든요.
언니, 첫째가 너무 잘해도
그러니까 지금 이 부모님 입장에서 필요한 시각은 뭐냐 하면 첫째 딸과 둘째 딸은 엄연히 다른 존재다. 첫째 딸은 이렇게 했을지 몰라도 둘째 딸은 또 다른 방식의 교육 방식과 다른 형태의 성격 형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를 부모님이 먼저 인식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지금 언니를 바라보던 시각으로 동생을 바라보려고 하니까 이 동생 입장에서는 괴롭죠. 더 복잡해지는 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부모님은 나도 모르게 자식에게 나를 투영해요.
음...
내가 못했던 걸 이뤄줬으면 좋겠고, 내가 잘하는 건 잘 물려받았으면 좋겠고, 이런 식으로 아이의 입장을 일정 부분 나를 투영해서 바라보는 측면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 플러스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언니까지 얹혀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두 배, 세 배가 돼 버리는 거죠. 저는 그래서 집에 가기 싫다는 말도 충분히 이해는 가요.
그럴 수가 있나요? 이게 확실히 형제 관계가 있으면 그게 더 투영될 가능성이 높군요.
그렇죠. 그리고 이 상황에서 그러면 누가 포기해야 돼요?
아, 누가 포기를 해야 된다. 부모님이
이건 포기의 영역이에요. 왜냐면은 엄연히 다른 존재잖아요. 그러면은 애가 나의 고집을 꺾고 부모님이나 언니의 기준에 맞춰서 살 것이냐, 아니면은 부모님이 언니의 기준을 포기하고 그냥 얘의 기준을 존중해 주는 쪽으로 내가 언니의 기준을 포기할 것이냐. 누가 포기해야 되냐 하면 부모님이 포기해야 돼요. 애는 애 나름대로 자기의 인생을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데 지금 계속 부모님의 잣대랑 언니의 잣대를 갖다 대버리면서 너는 계속 사고 뭉치다, 뭘 못한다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자기 인생을 못 산다라고 생각하니까 더 뒤로 빠져버리는 거죠. 이거는 부모님이 포기하셔야 돼요.
중이고 이렇게 더 예민할 거 아니에요. 이럴 때는 부모님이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요?
일단은 아이가 방황하고 있는 이유를 아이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는 것부터 바꿔야 돼요. 이런 경우에 대부분 부모님은 야, 언니는 이랬는데 너 왜 이 모양이냐? 너 왜 이렇게 문제가 많니? 너가 도대체 뭐가 아쉬워서 그래?
제 동생이 들었던 것 같아요.
대부분 대부분 이렇게 가요.
저희 부모님도 하셨던 것 같아요.
대부분 이렇게 하면서 얘가 잘못된 걸로 몰아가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부모님이 언니의 기준점을 갖다 댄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그렇죠.
애가 방황을 하는 이유는 내가 이런 기준점이라는 환경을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그렇구나를 부모님이 인식하시는 게 먼저예요.
이 영상을 진짜 부모님들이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제가 다음 질문이, 그러면은 학생이 부모님한테 어떻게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을까? 요게 질문인데.
어떠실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우리가 생각해 보자고요. 얘는 지금 중이예요. 중이병이라는 게 중이는 기본적으로 본인의 감정 상태나 마음의 질풍노도에 대한 거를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토론하듯이 누구와 협상을 할 수 있으면 우리가 중이병이라고 안 부르죠.
안 하죠. <laughs>
어른이죠. 그러면 얘는 기본적으로 자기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방식을 잘 몰라요. 서툴러요. 그게 정상이에요. 그리고 그거를 부모님하고 이런저런 방식으로 티격태격 해 나가면서 하나 둘씩 배워나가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부모님한테 아이가 부모님과의 대화 방식을 통해서 성인이 되고 난 다음에 사회와 협상하는 방법을 알게 된다 그래요. 근데 대부분의 부모님은 아이랑 협상을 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강요를 해요. 그러면은 이 아이는 나중에 사회에 나갔을 때도 일방적인 강요에만 익숙해진 아이가 돼버려요. 혹은 거기에 반항하는 아이가 되거나. 그러니까 부모님의 자세는 아이가 맞춰야 되는 게 아니고요. 부모님이 모든 아이가 가지고 있는 갈등들이든 아이가 가지고 있는 뭐 욕구 불만이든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살살 달랠 때도 있고, 때로는 내가 당근도 주기도 했다가 채찍도 사용하기도 했다가 때로는 협박도 했다가 그러다가 내가 너가 이걸 하면 내가 이걸 좀 해줄게, 계속 이렇게 비즈니스 하듯이 협상하는 법을 아이한테 가르쳐 나가야 돼요. 당연히 자녀는 미숙해요. 그러면 부모가 예상하는 답이 안 나와요. 그래도 부모님이 그거를 끊임없이 끌고 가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아이는 자연스럽게 세상과 협상하는 방법도 알게 돼요. 아이가 부모님과 하는 대화 방식이 얘가 나중에 직장에 다닐 때 혹은 밖에 나와가지고 어른들을 대할 때, 사회에 나와가지고 이야기할 때의 대화 방식이라고 생각하고 접근하면 그래도 좀 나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어, 내 자식인데? 내가 낳은 자식인데? 이렇게 돼버리면 그때부터는 윽박지르거나 강요하거나 혹은 아니면 다 들어주거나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러면 아이는 자기의 대화 방법을 배워나갈 수가 없어요.
저는 실제로 이 사연은 차별 대우라기보다는 이제 부모님의 기준에 대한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실제로 차별 대우도 있잖아요, 원장님.
있죠?
사실 그런 차별 대우로 인해서 학생들이 갖는 심리 상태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도 사실 궁금하긴 합니다.
일단 가장 큰 게 열등감이에요. 근데 그 열등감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부모님이 안 가르쳐줘도 돼요. 중고등학교 시절부터 대학교 직장을 가도 열등감은 사회가 충분히 가르쳐줘요. 굳이 부모님이 안 알려줘도 돼요.
알게 되죠.
무조건 알아요. 어차피 깨지게끔 돼 있어요. 사회는 가혹해요. 부모님 입장에서 필요한 거는 이 아이가 열등감이라는 걸 부모님을 통해서 배우는 게 필요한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한테는 충분히 사랑받을 가치가 있고 인정받을 가치가 있고 노력할 만한 가치가 있고 충분히 기회가 남아있어 라는 거를 알려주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진짜 이 자녀의 심리 상태는 부모님의 정말 큰 역할이 필요하네요.
부모님의 욕심을 자녀에게 투영하는 순간 아이들은 망가져요. 자기 인생 못 살아요.
제가 인터넷, 인스타, 에스엔에스로 보는 건데 중이병보다 무서운 게 대이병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대입병. 맞아요.
네.
맞아요.
혹시 대이병의 원인이라는 게 있을까요?
이게 뭐냐면요, 과거에는 부모님이 완벽하게 아이들을 챙겨주지 못했죠.
네.
사회 경제적으로 그렇게 우리가 여유가 있지 않았으니까 부모님이 기대만 높고 아이들에게 제대로 된 거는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사니까 너가 그래도 좀 말 좀 잘 듣고 내가 너를 위해서 지금 이 고생을 하는데 더 그래도 좋은 학교 가고 좋은 직장 들어가고 그렇게 살아야지 라는, 충분히 챙겨주지 않는 상태에서 아이들이 부모님의 그 힘든 삶을 바라보면서 그래도 내가 열심히 살아야지 라는 걸로 갔다면, 요즘은 부모님이 아이를 위해서 모든 걸 다 해주잖아요. 진짜 뭐든지 다 해주잖아요.
그렇습니다. 정말 다 케어를 해주는.
예, 그러면서 높은 기대치를 바라죠. 예전에는 높은 기대치를 바라지만 실제로 챙겨주는 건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 입장에서는 반항을 해도 돼요. 챙겨주는 것도 없는데 지금 나한테 공부를 하라고? 엄마 공부 얼마나 잘했길래 약간 이렇게 되는데, 요즘은 학원도 비싼데 보내줘, 뭐 학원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부모님이 다 데려다줘, 뭐 안 되면 과외 붙여줘, 먹는 것부터 하는 것까지 다 챙겨줘, 뭐 그러면서 문화활동까지 뭐 다 해줘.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느 순간 부모님한테 반항을 못해요. 다 챙김 받으니까. 부모님의 기대치를 맞추려고 꾸준하게 노력을 해요. 그게 사춘기 없이 지나가요. 그러면서 부모님이 원하는 대로 공부 잘하고 부모님이 주변에 내놓으면 와, 우리 이런 자식이 없어요 라고 할 정도로 부러움의 대상이 될 정도의 자녀로 크는 거죠. 그리고 좋은 대학을 들어가요. 좋은 대학을 들어가서 딱 보니까 그제서야 이거 내가 원하던 내 삶이 아닌데? 나 왜 이때까지 부모님의 꼭두각시처럼 내가 살았지? 그리고 그때는 부모님이 더 이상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렇죠.
성인이 되기도 했고 대학교의 영역은 부모님이 챙겨줄 수가 없어요.
네. 대학이니까.
왜냐면 수준이 높아져 버렸잖아요.
네.
고등학교 때까지는 뭐 학원부터 다 알아봐 줄지 모르지만 대학교 수업을 야, 너 들어가서 이번에는 그렇죠. 이 교수님 수업을 들어야 되고 이렇게 못 하잖아요. 자기가 해야 되니까 이게 순간 자기 주체성이라는 게 그제서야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청소년 시절에 겪어야 되는 그 질풍노도의 시기, 부모님으로부터 벗어나서 내 인생을 살고자 하는 욕구가 그때 튀어 올라와 버리는 거죠. 근데 그러면은 반항을 훨씬 더 심하게 해요.
이제 대학을 가고 성인이 되고 반항하는 거니까 더 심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게 부모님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세요? 방황을 한다 쳐요. 예를 들어서 뭐 길게 잡아서 이 년을 방황을 한다 쳐요. 청소년기에 이 년을 방황하는 거랑 성인이 되고 난 다음에 이 년을 방황하는 거랑 뭐가 더 타격감이 클 것 같아요? 부모님들은 대부분 어린 시절 방황하는 게 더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 젊은 시절에 방황을 하면 그만큼 그 뒤에까지 타격을 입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안 그래요. 청소년들의 장점은 회복력이에요. 내가 이 년을 방황하더라도 정신 딱 차리면 catch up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대학도 들어가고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과정들이 가능해지거든요. 근데 대학에 들어와가지고 이 년 방황하잖아요. 그럼 이때는 그 다음에 catch up을 못해요. 뒤로 처져 버려요. 왜냐하면 거기 그때부터 이제 내가 사회인으로서 내가 주관적으로 책임을 지고 가져가야 될 나이인데 내가 이 년을 방황해버렸잖아요. 그럼 이게 훨씬 더 defect가 커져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청소년기에 방황을 하는 아이를 데리고 저한테 오시는 부모님이 어 얘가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이 청소년기 얘가 지금 공부해야 되고 학교 공부 쫓아가서 좋은 대학 들어가려면 얼마나 지금 중요한데 얘가 지금 이렇게 방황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아, 나중에 방황을 하면 훨씬 더 고생하세요 라고 말씀드려요. 지금 오히려 방황하는 게 낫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정신 차리고 본인 인생 살아가면 그 다음부터는 자기 인생 삽니다. 그러니까 지금 방황하는 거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말씀해 주신 게 그 대입병을 좀 해소하는 방법이겠네요. 학부모님들이 꼭 이거를 좀 아시고 중학교, 고등학교 때 사춘기를 너무 겁내지 않으실 필요가 있겠네요.
아, 겁내지 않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예.
오히려 그때는 약간의 방황을 해주는 게 아이가 약간의 그 실패를 겪으면서 오히려 단단해져요.
사실 저도 사춘기를 겪지 않아서 지금 흔히 말하는 대입병을 겪었던 것 같거든요. 음. 그때 반항을 더 하고 그때 갈피를 더 못 잡고 그때 뭔가 처진 느낌이 아, 나는 낙오자까지라고는 생각 안 했지만 아, 난 저들을 못 따라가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기도 해서 대입병을 지금 말씀해 주신 극복하는 방법을 꼭 학부모님들이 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입병 때 뭐 그거를 극복만 잘하면 또 어떻게 넘어가요. 네. 뭐 그걸 또 큰 실패라고 생각할 필요도 없고요.
아, 사실 우리 모두가 중이 또 대의를 넘어서 자신의 가치와 자아를 찾기 위한 인생의 여정을 살고 있는 것 같으니까요. 다들 질풍노도 시기를 잘 겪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고민을 가진 학생을 이 자리에 직접 모셨습니다.
근데 가끔씩 애들이 우울할 때마다 팔을 긁거나.
안 그래도 이 얘기를 할까 말까 고민을 좀 했어요. 왜냐하면